하스트 수리는 한때 뉴질랜드 남섬에 살았던 멸종된 독수리 종으로 마오리족 전설에서는 포우아카이로 불린다. 전설에 따르면 거대한 육상조류인 모아를 잡아먹었고 사람도 습격했다고 한다. 뉴질랜드에 정착한 백인들은 단순히 전설에 등장하는 상상의 괴조로 취급했지만 천팔백칠십일 년에 하스트 수리의 뼈 일부가 발견되면서 존재가 증명되었다. 현존하는 독수리류 중 가장 거대하다고 알려진 참수리나 하피 독수리에 비해 하스트 수리는 십오 킬로그램의 추정 무게를 지녔다. 하스트 수리는 마오리족이 모아를 사냥하여 멸종시킨 후인 천사백 년경에 멸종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하스트 수리는 천팔백칠십일 년 독일의 뉴질랜드 탐험가 율리우스 폰 하스트가 명명했다. 하스트는 독수리의 뼈가 발견된 뉴질랜드 캔터베리의 해당 토지 소유주인 조지 헨리 무의 이름을 따서 하르파고르니스 무레이라고 명명했으며, 속명인 하르파고르니스는 갈고리를 의미하는 그리스어 하르팍스와 새를 의미하는 오르니스에서 유래했다. 하스트 수리는 현존하는 가장 큰 독수리류보다도 훨씬 큰 맹금류였다. 특히 암컷은 수컷보다 훨씬 컸는데 대부분의 추정치는 암컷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수컷 구에서 십이 킬로그램의 범위에 놓인다. 하스트 수리는 크기에 비해 날개 길이가 비교적 짧다. 성체 암컷은 평균적으로 최대 이 점 육 미터, 평균보다 클 경우 삼 미터에 육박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쐐기꼬리수리, 흰꼬리수리와 같이 현존하는 일부 독수리의 날개 길이와 유사한 수치다. 학자들은 하스트 수리의 짧은 날개는 뉴질랜드의 울창한 초원과 빽빽한 삼림 환경에서의 사냥을 위해 신체가 적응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한다. 하스트 수리는 자신의 무게의 열다섯 배에 달하는 모아새를 포함해서 날지 못하는 육상조류들을 잡아먹었다고 한다. 당시 뉴질랜드에 다른 대형 포식자가 없었기 때문에 하스트 수리는 며칠에 걸쳐 단일 대형 먹이를 쉽게 도살할 수 있었을 것이다. 뉴질랜드 초기 정착민들은 모아새를 포함하여 날지 못하는 육상 조류들을 많이 잡아먹었고 결국 천사백 년경에 멸종함으로써 이러한 먹이 개체수 변화에 취약했던 하스트 수리들도 멸종하고 말았다.